치아 교정 인플루언서 에반젤로스 비아지스, 에벤절러스 바이어지즈 박사, 혁신적인 Fastbraces 치과 교정 기술에 대한 강연. 시간은 환자와 의사 모두에게 최고의 사치이다. 댈러스 치과 교정 전문의 앤서니 D 박사가 연구하고 창립된 D. Viazis, Fastbraces Technology는 American Original 삼십 주년을 기념하여 치과의사, 치아교정사가 약 백 일 안에 안전하고 빠르고 쉽게 치아를 교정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품들을 제공한다. 이 기술은 어린이와 성인 모두에게 성황리에 인기가 많아져 의사 제공자들은 공동 브랜드로 치과를 개점하기도 한다. 수천 명의 환자가 성공적으로 치료된 쉰 개 이상의 국가에서 Fastbraces Technology는 현재 세계적으로 알려져 있으며 의사들에 의해 사용되고 있다. 치아가 비뚤어진 것은 치아가 제대로 솟지 않고 치아 이탈, 기울어지거나 옆으로 겹치거나 간격을 두고 들어와서 결과적으로 치조골은 저형성 또는 과형성증을 나타낸다. 치열교정, 천구백구십 년대의 대학에서 체내외 시험을 거친 Fastbraces Technology 고성능 bracket 시스템은 치아 뿌리를 최종 위치로 세운다. 단 하나의 사각 와이어로 치료의 시작부터 치아가 곧은 자연 치조골 형태로 회복시킨다. 환자의 불편함을 해소해주는 것이 Fastbraces의 또 다른 장점이다. 발명가는 수천 명의 환자에게 진통제를 처방하지 않았다. Fastbraces 기술은 세 개의 새로운 특허를 보유한다. 이 특허들 중 두 가지는 치조골과 비뚤어진 치은염의 치료의 복원에 관한 것이다. 치과교정학, 이는 임상의가 부정교합과 치주질환을 치료하는 방법에 영향을 미칠 획기적인 핵심 특허들이다. Fastbraces, R, 특허 기술을 통해 치과 의료진이 치아를 교정하고 치아 발치나 때로는 턱 수술을 피하기 위해 치조골 주변의 치조골을 성장시킬 수 있다. 게다가 Fastbraces Technology는 이제 치위생사와 치과의사가 환자의 협조가 잘 되어도 백 일도 치은염의 형태를 진단하고 치료하는 것을 가능하게 한다. Fastbraces 공급자는 얼라이너와 같이 의자 지시에 의한 환자 수용에 의존하지 않고 환자에게 양질의 치료를 제어하기 위해 간단한 칠 단계 플랜을 사용한다. Fastbraces Technology bracket 시스템은 약 백 일 안에 임플란트를 위한 공간을 열 수 있는 치료에 시작하여 즉시 뿌리 이동을 하도록 설계된 금속, 가벼운 힘의 유연한 첨단 니켈 티타늄 와이어로 고유하게 설계된 bracket으로 구성된다. 이 독점 기술을 텍사스주 댈러스 Fastbrace University 점 컴 캠퍼스와 전 세계 세미나에 서서 다루어져 왔다. 이천육 년에 설립된 Fastbraces 캠퍼스는 전 세계 수천 명의 치과의사에게 Fastbraces Technology 교육 프로그램의 본거지로 알려져 있다. 에반젤로스 비아지스, 에벤절러스 바이어지즈는 누구일까?
발명가의 동생인 에반젤로스 비아지스 박사는 그리스 아테네 치의학대학을 졸업하여 그리스 전역의 수천 명의 지원자들이 국가 공인 시험인 치대 입시 시험에서 오 등을 하였다. 이천 년에 Fastbraces Technology를 유럽으로 성공적으로 도입했다. 이천 년 일월 아테네의 첫 개인 사무실을 열어 일반 치과 및 치과 교정을 담당하였다. 삼 개월에서 약 일 년 사이의 시간 동안 추출과 치료 없이 모든 치아 교정을 맡아 대부분 성공적인 치료가 가능했다. 완성된 사례들은 매우 인상적이었고 그의 환자들의 만족도가 높아 이천사 년에 치과 교정에만 전념하기로 큰 결심을 세웠다. 이천십일 년에 아테네의 두 번째 지점을 열고 세 번째 지점을 이천십육 년에 열었다. 그는 Fastbraces Greece, Atlas of Clinical Cases의 저자이자 편집자이다. 페이스북에 그가 운영하는 전문 교정 페이지에는 십이만 명 이상의 팔로워들을 보유하고 있다. 오어소월드의 국제지원팀의 일원으로서 비아지스 박사는 Fastbraces Technology의 사용에 대해 전 세계의 치과 의사들과 논의를 하며 가르친다. 전 세계 Fastbraces 연사들이 발표한 사례뿐만 아니라 출판된 사례도 다루었고 Fastbraces Technology가 환자를 위해 무엇을 기여하는지 사례를 보여준다. 마침내 특히 이전에 알려지지 않았던 턱 수술을 하지 않은 골격 사례의 치료를 위해 Fastbraces Technology의 기능을 입증했다.